자전거튜브 선택에 있어 가벼움과 내구성을 동시에 원하신다면 라이드나우 TPU 자전거 튜브가 탁월한 선택입니다. 단 삼십육 그램의 초경량 무게로 라이딩 시 무게 부담을 최소화해주어 더욱 민첩하고 빠른 주행이 가능합니다. TPU 소재를 사용해 뛰어난 탄력성과 내마모성을 자랑하며 프레스타 밸브가 장착되어 고압 타이어에도 안정적인 공기 주입이 가능합니다. 칠백십 씨 십팔에서 삼십이 씨 사이즈로 다양한 로드 타이어에 완벽히 호환되어 실용적입니다. 실제 구매자들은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성능에 만족하며 장거리 라이딩에서도 펑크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가성비 좋은 고성능 자전거 튜브를 찾는 분들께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